그러니 이거는 미국이 비밀을 풀어서라도 해결할 수 있어요. 거기 보면 제 계급, 진급 상황, 근무 연수, 예? 급여 이게 다 있단 말입니다.
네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제가 거기 일병으로 가서 이제 병장 고참까지 있다가 왔는데, 예?
예. 예.
맹호부대 기갑연대요. 뭐 사단 수직등대도 있었고 뭐 하여간 여러 곳 경유하고 있었는데, 그렇다면 미군 병장하고 우리 병장의 차이가 제 기억으로는요, 한 달에 54불인가 받았어요.
네네. 네. 네. 예, 그렇죠.
31일이면 조금 더하고, 뭐 30일이면 조금 덜하고, 29일, 28일이면 조금 덜했겠죠.
네.
평균 54불 받았는데, 미군 병장하고 하면 10분의 1이 아니라 8분의 1 정도 받은 겁니다. 9분의 1이나 8분의 1.
예, 예.
<clears throat> 그렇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국회 입법이 아니라 이건 대통령 직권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예, 도적 맞은 거를 찾아오는데 국회를 엽니까?
예.
그렇잖아요.
네네.
이건 어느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뭐 다른 대통령도 그러고 뭐 박근혜 대통령 지 아버지가 그랬으니까 관련이 되겠지만은, 예? 이건 대통령 직권으로 국회 통과할 수도 필요도 없고, 국회에서 국가에서 국책을 발현해가든지 어떻게 해가지고 이걸 갚아주고, 왜 최순실 그 돈 찾아온다고 안민석 의원은 찾았다고 자꾸만 그러더니 뭐 문재인 대통령도 찾으라고 명령했다 그러더니 왜 그건 꽁고 먹은 소식입니까?
예. 네.
그 서로 뭐 관계돼 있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습니다. 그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코로나도 대응 잘하고 세계 선진국 대열에 들어간 지가 오래됐는데,
네.
파독 간호사와 광부들은 자기 돈 자기가 받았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 돈을 그때 보내줬으면 우리 부모나 저도 집안이 어렵고 그래서 가기도 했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은 그때 받은 엄청난 돈을 다 갖다 줬는데 그 돈의 가치가 엄청났더라고요. 그다음 그 돈마저도.
그렇죠.
예. 중계도 국민 연립을 국민주택을 두 채 반을 살 수 있었던 돈이더라고요. 제가 그때 찾아온 돈이 우리 가족에게 다 갖다 바쳤어요.
네네네.
그리고 꼴나게 30만 원 주고 여기 충남 예산에 와 있는데 여긴 지자체가 20만 원 주더라고요. 좀 생각해서 고마운데. 예?
예.
예, 이렇게 하며 우리가 깃발 들어도 소용이 없고 광화문 모여도 소용이 없고, 왜냐하면 뭐 조국 살린다 태극기 부대다 하면서 더 많은 숫자가 왕왕거려도 뭐 누가 움직입니까?
네.
그래서 이제는 미국을 압박하고 미국을 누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 CNN이라든지 블룸버그라든지 이런 매체들을 이용해가지고 그걸 폭로하는 거예요.
예, 네네.
전 세계에다가. 우린 착취당했단 말이에요. 일본인들 히다치 회사가 임금을 안 줬다고 뭐하고 그랬는데, 물론 그거 강제 동원한 거 받아야죠.
예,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이 맺혀 있다 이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 동지들이 갔다 오신 분들이 지금 어렵게 생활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지병도 가지고 있고, 미망인들은 무슨 죄가 있습니까? 국가에서 가라 그래서 갔던 거 아닙니까? 자원을 했더라도?
네네.
그렇다면은 국가가 책임을 안 진다면 최후 통첩을 하고 우린 미국에다가 호소해야죠.
예,
미국 언론을 이용해야죠.
그렇죠.
대망신을 줘야죠.
네네, 맞습니다.
왜냐면 미국은 왜 책임이 없나요? 책임이 있지? 왜 우리한테 안 줬어요? 다른 나라들은 다 받게 하고.
그렇죠.
그리고 뭐 박동근 사건 코리아 게이트 해가지고 다 프레이저 보고서 다 밝혀놓고 왜 해결 안 하는 거예요?
예,
미국도 정의로운 나라가 아닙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엔 별로 보니까 정치가들 하는 게 별 희망이 없어요. 이제 보니까.
네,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뭐 표를 얻기 위해서 좀 와서 이언주 의원이고 뭐 그건 노력하시는 것들은 고마운데 하다가 또 끝나면 또 다음 임기로 넘어가고 다음 임기로 넘어가고, 네? 그런단 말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도적 맞은 것인데 도적 많은 걸 찾아오는데 무슨 국회를 엽니까? 대통령 직권으로도 할 수 있는 거지?
네,
그렇잖아요. 그렇게 위대하다고 생각했던 박정희 대통령이나 그 사람들한테 도적 맞은 거 아닙니까?
네,
왜 이런 원한을 안 풀어주는 거죠? 그러니 천 선생님도 굉장히 노력하고 참 수고 많이 해요. 근데 천경수 목사님하고 인터뷰하는 것도 제가 듣고 여기다 이제 저장해 놓고 그랬는데 아주 타당해요.
예,
그분 하는 게 아주 타당해요.
네네,
왜냐하면 그 증거들을 갖고 맥브이 보고서인가 자료인가 그거 개방하고 프레이저 보고서에 의해서 하라고 미국을 압박하면 미국을 언론을 압박하면 돼요.
예, 네,
그때 같이 참전했던 카나다라든지 호주 얼마나 고맙습니까?
네,
호주라든지 이런 나라의 언론을 들먹이는 거예요.
네,
그래 아주 망신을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청와대 최후 통첩을 하고 이제 우리는 그렇게 한다.
네네.
한번 천경수 목사님 만나고도 싶고 저도 목사입니다.
예, 예. 아, 그래서, 네네.
왜냐하면 그가 월남 있을 때 소총중대도 있었고 사단 수색중대도 있었고 또 군종과에 오래 있었어요.
예, 예.
군인교회에.
아,
군종과에 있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귀국해가지고 저도 해외 선교도 갔다 오고 목사로 목회 근무를 37년 하고 은퇴했습니다.
네네. 아,
제가 천경수 목사님 마음을 잘 이해합니다.
예, 예.
그래서 미국을 압박하는 게 아니라 호소하는 게 제일 저는 좋다고 봐요. 우리 전우들이 너무나 불쌍하고 너무나 속상한 거야. 이런 엉터리 같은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이런 우리나라 국민들이 똑똑하고 참 헌신적이고 코로나도 대처하고 기업인들 얼마나 훌륭합니까?
예,
근데 왜 정치가들이 이 모양이냐 이거예요.
예,
우리 갖고 노는 거예요? 뭐요?
그렇죠.
네? 너희 한번 아무리 떠들어봐라. 그렇게 죽으면 끝난다 이거예요? 그러면 일본이 지금 배상 안 하고 저렇게 하고 있는 거하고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예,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 부분에 있어서.
예? 그리고 뭐 박정희는 아직도 위대한, 위대한 인간이요?
예,
어떻게 군인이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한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대통령이, 저 대통령 시켜주면 곧바로 그냥 해결을 해버리겠어요.
예, 네,
왜냐하면 대통령 직위를 걸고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거는 국회도 필요 없다. 도적 맞은 물건 찾아오는데 뭐 국회를 열고 법안을 처리하냐 이거예요.
예, 맞습니다. 일본 문제도 지금, 저기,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은 그 법을 떠나서 본인의 의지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양국이 좀 사이도 안 좋은 거 감수하면서 대통령의 의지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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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거 같은 경우는 국내 문제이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진짜 강한 의지만 있으면 이거 뭐 내일이라도 이거 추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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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동감입니다. 왜냐하면 국회라는 데는 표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진짜 대통령이 양심 있는 대통령이에요. 그 대통령한테 누가 자꾸만 그렇게 건의해 주셨어요. 문재인 대통령님 저희가 지지하는데 대통령님이 진짜 양심 있는 대통령이라면 찾아주세요. 이건 국회고 필요 없습니다. 도적 맞은 것을 무슨 국회를 엽니까?
네, 그렇죠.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도적 맞은 것들 저 찾아오고 대기업인들 갖다 가둘 때 국회 열어서 가둡니까?
맞습니다. 예,
<laughs> 이거 선생님한테 화내는 게 아니라 국회 열어서 가두냐고요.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이건 도적 맞은 것 아닙니까?
예, 예, 맞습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전우들의 그 같은 저 박정희 소장까지 하고 뭐 대장 됐는지 모르지만 그 사람이 군인 출신이었는데 어떻게 전우들의 목숨값까지 그렇게 강탈하느냐 이거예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 아버지가 해결한 거 왜 해결 못해 그 딸은. 그리고 뭐 지금 석방한다고? 그러니까 천경수 목사님의 말이 과한 게 아니에요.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저주 받는 돈이고 벌 받는다는 게 그게 당연한 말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어떻게 그래 우리 속였느냐고요.
그렇죠.
응? 인류 역사상 이런 대사기극이 어디 있느냐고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34만 5,994명, 5,099명 죽고 고엽제 앓고 부상당하고 지금도 휴지 죽고 있고 이게 뭐냐 이거예요. 이게 자유 대한민국의 선진국가입니까 이게? 그건 진짜 후진국가예요. 그리고 왜 일본 나쁘죠? 그거 해서 우리 아버지도 일본 강제징용으로 군대까지 갔다 왔습니다. 일본 군대 끌려갔다 왔어요.
어, 예, 예.
그리고 6.25 참전해서 참전용사고 훈장 탔기 때문에 저번에 국군묘지 저 납골당에 모셨습니다. 아버님.
아, 훌륭하죠.
난 대를 위해서 참전한 거예요. 아버지도 참전하고 나도 참전하고.
예, 예,
대한민국이 우리 돈을 그때 우리에게 줬다면 그것이 파독광부처럼 우리 계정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다면 얼마나 발전했겠습니까? 그거 다 꽁쳐서 어디 스위스은행에 하나 처박아 놓고 뭐 한 거예요, 이거?
예,
그리고 고속도로는 뭐 AID 차가 늘어났지 그거 놓은 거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전경수 목사님가.
예, 예.
그러면 완전히 이건 도적질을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아직도 태극기 들고 어떤 사람 박정희 대통령 뭐 내가 그분에게 감정 있는 게 아니고 어디 그렇게 하느냐 이거. 그러면 알았으면 정치가들이 과감히 해결해야 되잖아요. 국회의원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 그 국회의원들 별로 희망 없어요. 그 사람들 맨날 그러는 사람들이에요.
네,
대한민국은 정치가나 백쪽에 잘해서 나라가 부강하는 것보다 기업인과 우리 백성들이 헌신해서 잘 되는 나라입니다.
예, 맞습니다.
똑똑하고.
예,
얼마나 단합을 잘합니까? 우리 전우들도 그렇고요.
예,
얼마나 단합 잘하고 다 잘해요. 그러면 우리 세대에 해결해야 되잖아요. 우리 후대들도 있잖아요.
네,
어떤 면에서 우리 후손들도요. 우리 딸, 제가 딸만 셋인데 이거 얘기하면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예.
아, 이상해. <laughs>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당한 건데, 예?
그러니까 이게 월남 전쟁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역사에 그 경제를 그 부강하게 하는 그 어떻게 보면 첫 단추를 예, 이 전쟁, 월남 전쟁으로 통해 가지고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됐는데 이런 거를 그 후세들은 많이 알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예.
자랑스러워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잊혀진 전쟁이라는 게 맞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이게 미국의 참전 용사들이 한국에 와보고 감사하면 눈물 흘리는 게 한국 전쟁이 잊혀진 전쟁이 됐단 말이에요.
어,
별로 누가 알아주는 것도 없어. 그런데 한국에 와보면 감사해오고, 예?
그렇죠. 예,
참전 용사들에게 뭐 우리가 표시도 하고 그러면, 그리고 한국이 발전하는 거 보면서, 예? 감격해. 근데 우리는 자유월남은 망해버렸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 돈은 누가 다 뜯어먹고 어디다 지금 스위스 은행에다가 어디다 처박아 놓고 있고 아직도 찾아오지도 않고 정치가들은 표노름만 하고 적극적으로 나서지도 않고 대통령은 직권으로 할 수 있는 건데 하지도 않고 저렇게 미적거리고 있고.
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이 헌신적이고 똑똑하고 단합하고 이러니까 이 나라 붙잡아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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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정치가들이 잘해서 하기보다. 우리 민족은 대단한 민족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세계적인 사명도 갖고 있고요.
예,
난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난 거 이번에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코로나 대처하는 거 보면서.
네네,
세계가 추앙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월남 갔다 온 후손들 있잖아요.
네,
후대들이 우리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 자긍심을 갖게 하고, 예?
네네. 예, 예, 맞습니다.
네. 얼마나 열심히 싸웠습니까? 한국 군대 같은 군대가 있습니까? 호지명이 명령한 거야, 하더란 거 아니에요?
예,
한국군하고 붙었다는 국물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민족이요, 중국은 그 거대한 인구 갖고 일어나지 못할 때 상해 공원에서 폭탄 던지고 안중근 의사가 이등박문 사살하고 이런 게 인구 2천만 조금 남는 민족이 세계를 경악하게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우리 민족이 정의로운 것에는 보통 일어나는 민족이 아니고 어려움은 단합하는 민족이고 그렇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우리 DNA 속에 그런 게 있어요. 한국 민족이 똑똑도 하지만.
네,
근데 이런 박정희 대통령 같이 가면을 쓰고 이렇게 부끄러운 일을 해놓고 그거 정치가들이 서로 발을 야당 여당 발을 같이 담갔는지는 모르지만 처리 안 하고 이런 게 있으면은 천경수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맞아요.
네,
이 저주가 임할까 봐.
네,
어떻게 우리나라가 이걸 해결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이게요. 난 그분의 그 생각에 100% 동의합니다.
예,
그 대신 미국의 언론이나 호주나 이런 언론을 들먹여서 미국 정부도 책임이 있다 이거예요. 이젠 거기서 역으로 이쪽으로 내려오게 해야 돼요.
예,
그러면 우리나라는 움직일 겁니다.
그렇죠.
그전에는 아무리 가서 흔들어 봐도, 근데 우리가 광화문에 가서 뭐 한 10,000명, 2만 명 모여서 뭐 해야 그거 지나가면 끝나고 청와대 청원, 국민청원 내봐야 200만도 안 되고 그거 또 끝나고 무시하고 그냥 또 국회에 한번 넘어가면 또 해준다 해준다 그러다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렇게 지금까지 온 것 아닙니까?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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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해결 안 되고 일본을 탓하기에 앞서 우리를 먼저 탓하라 이거예요.
네.
그렇잖아요?
예,
예, 예. 예, 부탁합니다.
예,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수고하세요. 예.